안녕하세요. 다르게 보기 한의사 염유림입니다. 편두통 예방약 복용해 보신 분들 처방약 찾아보면 어? 이거 뭐지? 항경련제, 항전간제라고 되어 있어서 놀라신 분들 계시죠? 오늘은 왜 편두통에 뇌전증 약이 처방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편두통을 공부하고 치료해보면 편두통이 은근히 뇌전증과 발생 원리가 비슷하다는 느낌을 갖게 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앞서 소개한 올리버 삭스도 본인의 저서 편두통에서 편두통 전조증상으로 나타나는 다양한 신경증상과 뇌전증이 비슷한 면이 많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고, 현재 쓰이고 있는 편두통 예방약으로 뇌전증 약인 토피라메이트가 쓰이고 있어요. 토피라메이트는 성분명이고 대표적인 상품명으로는 토파맥스가 있어요. 디발프로엑스, 라모트리진, 발프로산 등도 활용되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뇌전증이나 조증에도 같이 사용되는 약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뇌전증이나 조증, 편두통이 모두 뇌가 과도하게 흥분될 때 유발되는 증상이라는 공통된 발생 원리를 갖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여기서 뇌전증은 과거에 간질이라고 했던 그 경련하면서 실신하는 병을 말하고, 조증은 과거에 조울증이라고 했던 양극성 장애의 조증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항전간제와 항경련제는 같은 말이고 같은 약의 항조증약, 편두통 예방약이라는 설명이 따라 붙게 되죠. 뇌전증과 편두통이 비슷한 이유를 좀 짚어볼게요. 1번, 뇌의 과도한 전기적 활성이 원인이다. 편두통과 뇌전증 모두 특정 뇌세포에서 전기적 스파이크가 발생하면서 시작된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뇌전증이 편두통보다 전기적 스파이크가 퍼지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게 다른 점이에요. 2번, 유전적 요인이 있어요. 둘 다 같은 가족 내에서 더 흔히 보이는 편이에요. 이모나 엄마가 편두통이나 뇌전증이면 아이가 편두통이나 뇌전증의 확률이 더 높아져요. 아직 특정 유전자가 밝혀진 건 아니지만요. 3번, 이게 좀 주목할 만한데 뇌전증 환자들 중 일부는 발작 전후에 편두통과 유사한 두통을 경험한다고 해요. 뇌전증이 시작하기 전이나 후에 편두통 양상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이 편두통과 뇌전증이 비슷한 신경생물학적 경로를 공유할 수 있겠구나 추정되는 이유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리고 또 일반 인구에서 뇌전증 유병률은 1% 정도인데 반해서 편두통 환자군에서 뇌전증 유병률은 한 2에서 4% 정도로 좀 높은 편이에요. 이걸 통계적으로 숫자를 내면 편두통 환자군에서 뇌전증 발생 비율이 200에서 400% 높아집니다 라고 하면서 좀 과장해서 표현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1%나 2에서 4%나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죠? 연관성이 아주 크다고 할 만큼 높지는 않다고 생각되는 숫자여서 살짝 안심입니다. 그러면 혹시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어요. 편두통이 심해지면 뇌전증으로 바뀔 가능성도 있을까? 올리버 삭스가 뇌전증과 편두통의 유사성을 많이 언급하길래 제가 자료를 조금 찾아봤는데 편두통이 있다고 뇌전증으로 이환되지는 않을까 근심해야 될 수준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도 답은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다입니다. 편두통과 뇌전증은 서로 연관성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편두통 환자가 나중에 뇌전증으로 발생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그러면 편두통이 만성화되고 오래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다른 질환이나 위험 요인은 없을까? 이런 의문도 조금 들죠? 편두통이 만성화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과도한 약물 사용입니다. 통증을 잡기 위해서 진통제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 이 진통제 때문에 더 두통이 심해지는 악순환을 겪게 되는 거죠. 이 원리에 대해서는 앞서 편두통 진짜 원인을 알 수 없을까 해서 설명드렸어요. 통증이 너무 자주 발생하니까 이로 인해서 또 2차적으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가 따라오는 경우도 많고, 통증으로 인해서 잠이 방해되면서 불면을 겪고, 이 불면이 다시 또 편두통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토피라메이트 같은 항전간제를 예방약으로 복용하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효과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연구에 의하면 토피라메이트 100mg을 투여받은 환자군은 편두통 발생 횟수가 투여 전에 월 5.4회에서 투여 후 3.3회로 39% 감소했고, 200mg 투여군도 발생 횟수가 투여 전 5.6회에서 투여 후 3.3회로 41% 낮아졌다고 하는데, 이에 반해서 위약을 투여받은 군은 5.6회에서 4.6회로 18% 감소에 그쳤다고 하는데요. 39%, 41% 낮아졌다고 하면 큰 차이인 것 같지만 실은 한 달에 편두통 5.4회에서 3.3회가 됐고 5.6회에서 3.3회로 줄어든 것이라서 생각보다 체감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기는 해요.
게다가 위약군도 5.6회에서 4.6회로 줄어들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편두통 5번 발생하는 사람이 토피라메이트를 복용하면 3번 정도 발생하고, 위약을 먹어도 5번 발생하던 게 4번 정도로 줄어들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어요. 저는 한의사 하다 보니까 두통 발생이 이 정도 줄어드는 거면 한약이랑 침 치료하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물론 두통 예방약으로 이거 한 가지만 사용되는 건 아니니까 실제 임상에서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한약에는 황련, 우방자, 시호, 조구 등 황금 같은 교감신경과 뇌의 흥분도를 가라앉혀주는 약재들이 있어요. 이런 약초들은 개인의 체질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다른 약재와 배합하여서 두통 처방을 구성하게 되는데, 이런 처방들이 생각보다 효과적으로 두통을 줄이는 효과를 내거든요. 제 치료 경험상 만성두통으로 인해서 진통제를 한 달에 30개씩 복용하면서 약물 유발성 두통으로 고생하던 20대 여성분도 한약 치료 3달 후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로 두통이 확 줄었고, 20년간 매일 진통제를 복용하던 70대 여성분도 한약 치료 한 3달 후에는 두통이 없어져서 진통제를 안 먹게 되었어요. 또 이미그란을 한 달에 25알이나 복용하던 60대 여성분도 한약 치료 3달 후에는 한 달에 4알 정도만 복용할 수 있게 되었었고요. 모두 두통이 너무 심해서 약물 유발성 두통까지 진행되었던 분들인데 상당히 경과가 좋았던 분들이죠. 또 한 달에 8에서 12회 정도 이미그란을 복용하던 고등학생은 편두통뿐만 아니라 미주신경성 실신도 매우 잦아서 6달가량 한약 치료를 했는데 미주신경성 실신뿐만 아니라 편두통도 다 나아져서 이후 편두통약을 복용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물론 모든 케이스가 이렇게 다 좋을 수만은 없겠지만 생각보다 한의학의 치료 효과가 상당히 좋은 편이거든요. 우리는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편두통으로 고생 중이라면 가까이에 있는 한의학을 잘 활용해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를 찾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